게임 몰입감 up LG, 삼성, 한성 게이밍 모니터 비교. LG전자 Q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QHD 해상도와 116Hz의 고주사율을 자랑하는데요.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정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모니터의 화질의 극찬을 아끼지 않는데요. 선명한 QHD 해상도로 세부적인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IPS 패널 덕분에 색감도 매우 자연스럽고 어떤 각도에서 보더라도 색상이 왜곡되지 않아 몰입감을 높여준다고 하네요. 특히 FPS 게임에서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고 하며 높이 조절과 기울기 조정 기능 덕분에 사용자 맞춤형으로 설정할 수 있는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도 뛰어나서 가성비가 좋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LG전자 Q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는 모든 게이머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화질과 주사율 모두 훌륭해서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 여러분의 게이밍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꼭 고려해보세요. 삼성전자 86.4cm QHD 오디세이 G5 게이밍 모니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모니터는 34인치의 넓은 화면과 1000R 곡률로 몰입감을 극대화한 제품인데요. 사용자들은 이 점에 대해 특히 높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모니터의 21:9 비율은 게임이나 영화를 즐길 때 확 트인 시야를 제공하며 고주사율인 165Hz 덕분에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설치 과정도 비교적 간단하다는 후기가 많고 불량화소 문제도 거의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밝기와 관련된 의견도 분분하지만 많은 사용자들이 실제로 사용하면서 큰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특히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AS 서비스도 만족스럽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삼성 오디세이 G5는 게이머뿐만 아니라 영화 감상이나 멀티태스킹에도 훌륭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러한 성능을 제공하는 모니터는 찾기 힘들기 때문에 고민 중이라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성컴퓨터 FHD 리얼 180 게이밍 모니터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60.4cm의 화면 크기와 180Hz의 고주사율 덕분에 게임 플레이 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해 주는데요. FPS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합니다. 설치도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세팅할 수 있으며 슬림하고 심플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VA 패널로 색 재현율이 뛰어나고 non-glare 처리가 되어 있어 눈부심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각도로 조절할 수 있는 기능과 VESA mount 지원으로 설치 옵션도 다양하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에게 만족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장시간 사용 시에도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블루 라이트 차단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걱정 없이 게임이나 작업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 이 제품은 정말 뛰어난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한성컴퓨터 FHD 리얼 180 게이밍 모니터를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